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자, 시작해볼까? 자, hello sir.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만길입니다. 아, 오늘 하루 잘 지내셨나요? 아, 어제 많은 일들이 있었죠. 예, 뭐 유튜브에다 공지한 것처럼 당분간 컴퍼니는 좀 쉬려고 합니다. 자, 떠난 사람은 새로 길을 찾아야겠죠? 아, 이것저것 찍어 먹어봅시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갖고 온 게임이 뭐냐? 짜잔. <laughs> 자, 오늘 준비한 게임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입니다. 옛날에 조금 했다가 컴퍼니 쓰리 하려고 잠시 멈췄었는데 일단 대가리 박아봐. 일 대일부터 해보자. 근데 이것도 렐릭이잖아. 예, 맞습니다. 아, 이것도 렐릭이야. 난 렐릭이한테서 빠져갈 수가 없는 몸인가봐. 미쳐버리겠네. 아, 다 까먹었다. 와, 진짜 다 까먹었는데? 싸그리 싹싹 까먹었는데? 스톱이 S, S인가? 아씨, 스톱이 S잖아. 아이, 헷갈려. 자, 여기서 세 마리만 남기고 이거를 먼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더라? T인가? 어, T. 그리고 마배궁. 존나 도망가. 어, 밥이 없어. 어떡하지? 어어, 이 상놈의 새끼가 말이 된 소리를 해. 지랄하지마, 내놔. 올롤로. 콕콕콕콕. 아, 지랄. 지랄 좀 하지 마, 꺼져! 아, 너무 많은데? 졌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Wohlgefährlich, schönes
아, 항복. 잘하네. 와, 근데 이거 에이오엠으로 컨텐츠 찍으려면 연습 좀 많이 해야겠는데? 아, 근데 이게 진짜 제 지인들도 그러, 그, 그러는데 에이오엠이 초반부터 이게 쌈, 쌈박질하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좀, 좀 약간 지루하긴 해요. 아, 이게 이 티어, 삼 tier를 간 두, 뒤부터 이제 본격적인 싸움이 일어나는데 그때까지가 너무 지루해. 하다 보면 게임, 게임 하다 보면 진짜 졸리다니까? 개졸려. 그죠? 이거 진짜 에이에스만 지린다니까? 십이 분째 아직 내 전투가 안 나고 있어. 아, 진짜 이 도파민에 절여져 버려가지고 좆됐다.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샤워나도 지퍼 쏜다고? <laughs> 아, 그니까. 와, 고맙다고 하는 중국인이 있잖아, 이 게임. 생각보다 클린할지도? 아이고, 졌다 이건. 항복하자. 아, 네, 치열하게 졌습니다. 이게 되게 늦어, 게임이. 템포가 너무 느려가지고. 어떡하겠어. 내가 이 에오엠에 적응을 해야지. 도파민 디톡스 하는 거라 생각합시다. 아, 미친. 나 너무 졸린데? <laughs> 냉병기 졸려. 대량 살상 무기 가져와. <laughs> 어이 어이 어이. 화약 디톡스를 하란 말이야. 우, 콧붕이 딸깍 한 번에 사람 죽일 수 있는 무기 가져와. <laughs> 아, 네, 나도 근데 아, 빨리 싸우고 싶어. 아, 나 이게 막 막 이게 막 근질근질 하단 말이야. 미쳐버리겠네. 저 고스티인데 질량 얘가 어딨나요? 아직 없다니까. 아, 얘가 여긴데. 여기 얘가 여긴네. 얘 얘거 여기 있잖아. 여기 얘거 여기 있잖아. 여기. 말로 졸자니까 개답답하다고요? 아, 좀 참아. 아, 좀 참아. 아이 거참. 여기 기사 있네. 기사. 꽝 랜스 차징. 아, 와, 얼마나 시원해. 얼마나 시원해 이거. 어? 얼마나 시원하냐고. 봐봐. 일마력. 일마력 어떤데 일마력. 아, 나도 근데 화약 마렵긴 하다. 씨, 못 참겠는데 나도? <laughs> 대량 살, 대량 살상도 한 땀 한 땀 했다는 게 뭔 뜻이야 그게? <laughs> 한 땀 한 땀 대량 학살 중. 어, 그치 그치. 한 땀 한 땀. 예, 대량 대량 학살 중. 한 땀 한 땀 죽여. 한 땀 한 땀. <laughs> 죽여 죽여. 적들을 최대한 저 정성스럽게 죽여. 다 죽여버려. 다 정성스럽게 태워버려. <laughs> 어, 절대 딸깍으로 태우지마. 최대한 적을 고통스럽게 죽이란 말이야. <laughs> 한 땀 한 땀. 콕콕 콕콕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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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콕. 아, 존나 감질맛 나 씨. <laughs> 존나 감질맛 나. 어떡하면 좋아. 아, 끝나서? 아, 결국 화약은 못 쏘봤어. 간의 순공검으로 적을 죽이는 게임. 여기까지. 훈대전까지 네, 도달했습니다. 가보자. 아, 그래. 이것도 약간 확대를 해보면은 장비 같은 거는 잘 만들어놨는데 뭐 고병 같은 거 애니메이션 같은 건 좀 찐빠가 많이 났더라고. 뭔가 요즘에 게임 그게 그건가 봐. 아, 이거지. 콘크리트와 온갖 합성물과. 어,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지. 가보자고. 이구서 부스터 온.
크으, 소리 소리. 음.
Missile. Missile. Damage. Damage.
오, fucking shit. Holy moly fucking moly. 어, 잡았다. Nice. 존나 비싼 거 잡았다. 응, 존나 피할 거야.
Missile. Missile.
응, 안 맞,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아, 맞았어, 씨발. 쏘아, 뭐해? 아, 가려서 못 쏘는 건가? 아, 젠장. 잡았으면 됐어. 아, 그러네. 건물에 다 박힌다. 자, 위로 들어가자. Smoke 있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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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 개잘 잡았는데? 탱크 두 대 잡은 거 되게 잘한 거거든요? 보병으로? 원래는, 원래는 못 잡아요.
Stop right there, criminal scum!
어, 꺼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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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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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놈 일로와. 개 상놈의 새끼. 우위! Sucker. 근데 보병이 어떻게 잡았냐? 아, 여기는 기본적으로 보병들이 대부분 다 대기갑 장비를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이제 전부 다 탄조예가라는 뜻입니다. 어, 뭔데 씨부레. 아, 레이더 잘 막아냈네요. 오케이, 탱크 왔다. 들어가자. 에이브 들어가자. 으! 하느님! 아! 뛰어갓! 오른쪽 라인 아무도 없구나. 셉 브이쓰리 트로피 존나 좋은 탱크잖아. 그거 못 잡아. 내가 나, 나 혼자 못 잡아. 하지만 그래도 싸워봐야겠지. 듣거나 되려나 모르겠다. 얘도 근데 전차인데. 진짜 아무도 아무도 못해. 아무도 못 잡는데? 셉 걸리면 안 되니까 도망가고. 뭐에 춤을 준 거야? 안돼! 내 셉 트로피! 브이쓰리 죽으면 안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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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까비. 아, 미, 미친 새끼가! 아, 낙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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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진!
아니 나한테 핵 떨궜어 미친 새끼 이거. 또라이 아니야 이거. 나쁘지 않았다. 내 포병 언제 와요? 아, 교통체증 지리네. 그래 같이 와라. 아! 새끼 저기서 보급받고 있구만. 쏴! 와, 미군은 핵을 떨구고 들어가기 때문에 군복이 회색이라더니만 진짜였나 보네. 나이스! 아주 훌륭하다. 세비 잡았나? 뭐야, 너 왜, 너 왜 막, 왜 막고 있어, 너? 너무 쉽게 이겼는데? <laughs> 만길님도 한 땀 한 땀 죽이는 것보다 쉽고 빠른 대량 살상이 더 재밌으시죠? <laughs> 반박 못하겠네요 진짜로. 오케이, 오늘 브로큰애로우 재밌었다. 여기까지 합시다. 자, 저희의 고향으로 돌아가 볼까요? 그리웠던 그곳으로 가볼까요 여러분들? 와, 아이고 나싸님 삼십 개 감사합니다.
엠에이에스합니다. 고향에서 삼천 원은 아시죠?
<laughs> 아, 이걸 또 기억하고 있네. 대단하다. 미쳤음 진짜로? 와, 미친 것 같아. 와, 진짜 개 옛날이다. 진짜 존나 옛날이다.
When it comes to video creation, every detail.
아, 맞고라예요? 잠깐만요. 아, 노래 지린다. 와, 진짜 옛날이다. 와, 그 씨, 너무 오랜만인데? <laughs> 어떡하냐 이거. 와, 처음부터 라이플맨 뽑을 수 있어. 아, <laughs> 와, 공이쿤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공이쿤. 뭐 라이플맨 이백팔십 원이라고? 올케된 올케된 세계에서 나일까? 아, 적응한데. 나 뭐 노래? 어, 나 뭐야? 어, 나 찍어버렸는데? 뭐지? 아, 이거 맞아. 얘네들 그냥 찍히면 바로 찍혔지. 아, 전투면 뭐야 그거. 와, 국척이다. 반갑다. 와, <laughs> 진짜 존나 오랜만이네. 경이 가지고. 아, 밀지 마셈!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거까지 갖고 왔어. 아, 대체 뭐 하는 거야, 이거. 밀지 마! 아니, 콩카가 벌써 나와?
어, 살려주세요. 어, 어, 씨발, 엘리트라니. 아, 씨발, 엘리트라니, 씨발, 잠깐만. 세버리! 아! 안 돼. 아, 에람이네? 미친. 응, 내릴 거야. 응, 내렸어. 나, 나 그 다음 어떻게 하더라? 나 뭐, 나 뭐 까먹었어, 그 다음에. 나 몰라. <laughs> 다 까먹었어. 아, 니네 집에 가면 안 되는데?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안 돼. 아! 좆됨. <laughs> 쓰리인데 만게임 맞나봐. 아, 맞게임 가씨 너무 슬퍼가지고 사실 저도 그냥 부인하고 있었는데 맞, 맞긴 맞아요. 컴퍼니 투가 차 좀 더 많은 냄새가 나 진짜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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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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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묻었어 묻었어 묻었어. 컴, 컴퍼니 투에서 묻으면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그렇지. 엠파 내주고. 뭐 사거리에서 벗어났다고 그런 거 없어. 컴퍼니 투에서는 묻으면은 바로 엠파야. 연막탄이 공짜가 아니잖아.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Handgranate! Raus da!
어, 반대 씨발. 아! 나 안 맞아. 넌 맞았어. 아, 백린이라니 개자식. 전쟁 범죄야 그거. 아이 씨발, 저거 뭐야 이거. 안돼, 졌어. <laughs> 아, 여기 있다. 한국 여기 있다. 쏘렘.
엠에이에스디에프지티에이치 칠백사십팔 님 별풍선 예순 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별풍선 육십 개? 개반데?
아시죠?
뭐야, 지가 없어도 돼? 아, 설마. 아, 뭔 티거에스야. 아, 나를 우롱하는 게요. 아, 가운데 하나만 꼈어. 아, 아, 고합니다. 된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아, 뭔 티거에스야, 일 대일에서. 일로와. 와, 그렇지. 잘 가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지랄 좀. 아! 셔먼만 나오면, 셔먼만 나오면, 셔먼만 나오면, 셔먼만 나오면, 셔먼만 나오면. 자, 들어가자. 뭔 티거 에이스야. 어, 무슨 티거 에이스냐고. 에이? 아, 에이스 아직 한참 멀었어. 에이스 그렇게 쉽게 나오는 전차 아니야. 아직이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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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지! 이거야! 자, 맵봉 터졌으니까 이제 뭐로 먹지? 아, 고폭탄이네. 잘 가라. 아, 텔러만이라니!
잘 가라! 당했구나. 어, 공명의 함정이었다. 응, 묻었어. 응, 묻었어. 어, 묻었어. 묻은 거야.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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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아, 가자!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씨발, 잠깐만. 어, 아, 씨발. 어, 뭐 바주카야, 피오야, 그러지 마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게 있었어요. 아, 뭐야.
엔에이에스디에프지티에이치지백사십일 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
아, 싫은 게 아닌데, 감사합니다.
싫으면 더 해야겠어요.
<laughs> 그 표현이가 보통 존나 셌거든요. 아, 우라 그딴 식으로 쓰지 말라고. 아이씨. 아니, 역돌격을 해. 돌격하라고 만들어둔 스킬인데 도망갈 때 쓸 수가 있었어요. 맞아. 아, 뭔 징집병이 씨 시벌탱을 들고 다녀. 미쳤냐고 진짜. 에스비티 저 씨 존나 세잖아 저거. 아, 뭔 시벌탱 징집이야. 에? 에? 좆됐다 이거. 와, 잠깐 저 어떻게 저 어떻게 막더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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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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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바르바로사님 별풍선 예순 개 감사합니다. 두판 예약하면 백으로요.
아, 누구야? 아, 나 소문났어 맛집이라고. 아, 잠깐만. 망령들이 계속 또 오네. 아, 잠깐만 그만하세요. 아, 묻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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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었어. 그렇지, 잘 가라. 뭐야 병신들, 일어나, 일어나 병신들아, 일어나라고. 아, 쉘서크 뭔데? 뭐야, 살았어? 왜 살아? 아니 씨, <laughs> 미쳐버리겠네. 도탄 난 거라고요? 아, 나 판파가 도탄이 되긴 해. 아, 근데 나 컴퍼니 투를 하니까 갑자기 소리 지르는데? 원래 소리 안 질렀거든요? 마치 옛날 이십 대 초반으로 돌아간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아, 씨발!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한 판 한 판 존나 길어. 아, 재밌었다. <laughs> 쟤 만족하는 것 봐. 아, 얄미워, 씨. 아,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아, 씨발. 와, 씨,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laughs> 진짜 오랜만에. 존나 빨라. <laughs> 여기까지 왔어 벌써? 벌써 여기까지 왔어? 뭐야? 아, 쏘지 마세요. 아, 내 소령님! 안 돼, 소령님! 이런 씨발. 아, 아, 존나 세. 아, 씨발. 힘들다. <laughs> 다른 의미로 힘들다. 아, 근데 그 컴퍼니 투를 또 해보니까, 아, 그래도 또 컴퍼니 쓰리랑 투랑 동시에 해본 사람으로서, 아, 그래도 그 컴퍼니 쓰리가 좀 더 재밌다. 아, 이게 너무 옛날 게임이라 가지고 못 따라가네. 개인적으로는 컴퍼니 쓰리가 낫겠네요. 어, 빠른 시일 내로 또 컴퍼니 쓰리 영상 찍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어쩔 수 없다. 매 맞는 남편이 되어야지 뭐 어떡해. 아유, 어쩔 수 없어.